손 캐치, 골반, 겨드랑이. 일 번, 이 번. 머리부터 이동해야 돼요. 머리부터 이동, 다리부터 넘어가는 게 아니라 머리부터 이동. 그치? 삼 번. 차고 앉아서 엉덩이 당기고 암바. 그만. 교대. 자, 일 번. 발 골반. 이 번. 머리 이동, 다리 넘어가기. 삼 번. 차고 앉아서 엉덩이 당기기. 암바. 다시 교대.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일 번. 양손으로 한 손 캐치, 골반, 겨드랑이. 이 번. 머리 이동, 다리 넘어가기. 다리부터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삼 번. 차고 앉아서 엉덩이 당기고 암바. 교대. 점점 빨라질 겁니다. 유찬이 좀 이쪽으로 와. 영광아. 영광이 유찬이 좀 더 이쪽으로 와. 준비. 일 번, 이 번, 삼 번. 암바. 교대. 준비.
그럼 이제 너가 평상시 하던 대로
도윤아, 좀 더 이쪽으로 와. 거기 좁으니까. 일 번, 이 번, 삼 번. 교대. 준비. 준비하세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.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교대. 삼, 이, 일. 교대가 느린 사람들 있어. 일 번, 이 번, 삼 번. 나이스. 오, 소연이 너무 잘하는데? 교대.
힘들어요.
힘들어야 운동이지.
시간 없어요.
어, 머리 묶을 시간 없어. 빨리빨리 묶어. 일 번, 이 번, 삼 번. 교대. 빠르게 합니다. 느리게 할 수도 있고 빠르게 할 수 있어. 타이밍 맞춰. 일 번, 이 번, 이 번까지야, 이 번까지야. 삼 번. 다시 교대. 일 번, 이 번, 삼 번. 교대. 어, 수림 good. 자, 거의 전원 다 통과합니다, 지금. 일 번, 이 번. 머리부터 이동이야. 삼 번. 그만.